막 보석 사용해가지고 즉시 부활 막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막 캐릭터도 막 거의 헐벗은 여자 캐릭터 막 이런 거 나오고 막 연예인 캐릭터 막 이렇게 나오고 그걸로 돈 뽑아먹고. 아, 트럭은 아직이에요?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오, 방금 좀 멋있었다. 어디를 봐야 돼 이거? 어! 자, 어디 싸움 났냐? 맞죠? 저도 그 생각이에요. 카카오 때문에 배그 약간 좀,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그쵸? 스팀에서 배그를 계속 해야 돼. 승리. 역시 시마즈가 이겨. 다음 다케다 친위대 모리 장군. 다케다 친위대 모리 장군. 장군이 근데 어딨어요, 장군이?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장군 호위대? 얘 말하는 건가? 얘가 장군이죠? 붙어보자. 카카오에서 돈을 많이 줬나 보죠, 계약금을. 배틀그라운드가 하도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믿어본 거죠. 근데 카카오에게 기회를 한번 딱 줘봅시다. 배틀그라운드를 어떻게 운행해 나갈지, 운영해 나갈지 한번 보겠어요. 시잘데기 없는 보석 판다고 난리 피우지 말고.
演劇の陣を整えろ。
온다 온다 온다. 너가 장군이니? 야, 달려. 빠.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뭐야, 벌써 게임 끝났어? 장군 족밥인데? 장군 털렸어. 카카오 측에서 게임 변경 사항이 없을 거래요. 그러면 다행입니다. 그냥 배틀그라운드는 배틀그라운드 지금 있는 그대로 놔둬야 돼요. 네. 카카오에서 서버 관리만 좀 맡아서 해줬으면 좋겠어요. 서버 관리만. 지금 굉장히 좋아졌어요. 렉이 그렇게 심하게 걸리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좀 깔끔해졌는데 앞으로 이제 카카오에서 서버 관리만 좀 이제 잘 해주면 더 좋은 게임이 될 것 같네요. 모리, 유미 사무라이, 다케타, 궁수기병. 궁수기병이 얘죠. 궁수기병, 야부사배 기병. 한 가지 웃긴 짤이 이제 카카오에서 배그를 운영하면은 이렇게 변할 거다라는 짤 중에 죽으면은 예, 다이아 60을, 다이아 20을 소모해서 그 자리에서 즉시 부활. <laughs> 이런 거 누가 짤을 만들어가지고 올린 거예요.
弓侍にございます。
좋아, 쳐들어온다. 왔다.
己の定地を。
오, 쏴, 쏴, 화살 쏜다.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보라살. 그냥 바로 쏘네. 퐁! 으아! 얘네 어떻게 죽는지 좀 보자. 여기구나. 저기 있구나. 좀 죽었어. 아, 잠깐, 그쵸. 잠깐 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리니지처럼 혁명적인 걸로 만들다든지. 많이 죽었다. 아니, 화살 날라오는 게 얼마 안 돼. 오, 이제 모아서 쏴. 오래 걸린다. 아, 너무 오래 걸려. 빨리 쏴, 빨리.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이겼다.
A shameful display!
졌다, 졌다.
시마즈 장군, 다케다 장군. 장군 대 장군 싸움. 가문 대 가문 싸움이네. 자, 가문 대 가문 싸움. 장군 대 다케다 장군. 해보자.
大将付き騎兵にござる。
오, 재집결 위치가 이렇게 있네.
位置 につけ。
가자.
退却。位置につけ。位置に集まれ。殿、参上いたしました。かかれ。
야, 쳐, 쳐, 쳐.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오, 화면 흔들려. 오! 얘도 말에 떨어지긴 하는구나. 근데 말에서 싸우는 건 별로 재미없다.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Shameful display!
누가 이겼지? 아, 졌다. 다케다가 이겼네. 장군은 다케다가 이겼네요.
그 다음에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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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장군전, 장군전이에요, 장군전. 장군전. 시마즈 장군, 다케다 장군에서는 다케다가 이겼어요. 모리. 그 다음에 오다. 해보자. 장군은 말 타고 있어서 싸움이 그래도 금방금방 끝나네.
大将付き騎兵にござる。
가자.
ご命令を承ります。我らの剣を
가자.
本のもとに結集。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안 보여. 싸우는 게 잘 안 보여요. 싸우는 게. 등이 이게 그거죠? 화살 막는 거. 머리는 잘 썼어. 등에다가 이런 거. 근데 눈에 너무 띈다. 차라리 방패 같은 걸로 하지.
もう一度集結。
오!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Shameful display!
누가 이겼지? 졌어. 오다 장군이 이겼네. 오다가 이겼네요. 모리랑 오다랑 싸우면. 그 다음에 호조 장군 대 다테 장군. 아, 장군전 근데 별로 재미없어요. 안 할래. 아, 장군전 재미없어. 아, 건너뛰어서 대포 사무라이, 그러니까 조총 대 조총. 조총 대 조총. 싸워보자.
도쿠가와 해보자. 조총이랑 싸우면은 3열로 해야, 그래도 3열로 해야겠지. 이렇게 서보자. 이렇게 서보자. 야, 살짝 저 언덕 쪽에, 언덕 쪽에, 언덕 쪽에. 처음에 많이 많이 쏘은 게 나으니까. 그리고 살짝 언덕 쪽에 있으면은 적들이 맞추기 좀 더 어렵겠지? 신속한 사격. 야, 왜 안 쏴? 왜 안 쏴? 그렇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빨리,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진짜 씨. 아, 이렇게 못 쏘냐. 아, 정말. 야, 총 쏴 빨리. 아, 나 얼탱이 없는 놈들 진짜. 진짜 멍청하다. 아, AI 진짜 멍청하네. 그리고 초반에 조총을 많이 죽여놔가지고 다행이지 이게.
Victory will soon be yours!
이겼나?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예! 그 다음에 대포 사무라이 대 카타나 영웅이요? 아, 그래, 카타나 영웅은 상대할 만한 것 같아요. 카타나 영웅 숫자가 적어가지고 대포 사무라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호조 대포 사무라이 그대로 넣어놓고 카타나 영웅, 대포 사무라이. 근데 조금이라도 붙어버리면은 카타나 영웅이 이기는데. 그대로 있자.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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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신속한 사격.
どうか的中しますように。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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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봐봐요. 다음 호봉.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자, 다음에서 끝이다. <laughs>
攻撃！
계속. 전투 종료. <laughs>